이야, 비가 잘 옵니다. 여기는 이제 제가 만든 간이하우스고요. 오늘은 여기 순돌이와 대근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고추가 빨갛게 익어갑니다. 그리고 고추들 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그래서 제 밭에는 문제가 생겼습니다. 얘네들 다 쓰러져요. 이게 하도 무거우니까 이게 밑에 줄 잡아줘도요. 야, 이거 갖고 안 됩니다. 이게 이제 이건 오이망이고 오이망 쳐주고 이게 이 단까지 쳐놨는데 이 고추들이 원체 무거워 가지고요, 뒤쪽에 다 쓰러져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거는 측지가 뭐야, 어떻게 돼 있는 거냐 모르겠다. 하여튼 고추와 순돌이와 대근이가 이게 알이 굵다 보니까 엄청나게 무겁습니다. 그래서 밑에는 익어가고 위에는 비가 오고 얘네들은 넘어가고, 그래서 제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계속 어제부터 얘네들이 이제 다 무너져 가지고요, 작업하다가 이거 다 떼냅니다. 지금 다 저쪽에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여기, 여기 지금 작업하고 이렇게 묶어주고 있습니다. 이게 다 군데군데 이거 다 잡아줘야 돼. 이거 다 잡아주고 있는데, 야, 답이 없어요. 답이. 그래서 그냥 고추 다 따냅니다. 어, 따내는 게 아니라 꺾어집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다 잡아가지고 이렇게 다 저희 기둥에다가 묶어주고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가지고 나눠서 계속 묶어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고추 뭐 여기도 담배나방이 한두, 한두 개씩 있어요. 있는데 옛날에 다 먹었던 것 같은데 담배나방이. 자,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거 다 따내, 따내, 따낸 게 아니라 <laughs> 부러진 겁니다. 이거 작업하다 보니까 이거 다 부러지고 이런 게 많습니다. 이 부러지는 게 가지가 여기 못 버팁니다. 옆에를 잡아뒀는데도 못 버텨가지고 지금 그래서 기둥에다 지금 묶어주는 작업을 합니다. 이 다. 이거 보세요. 이걸 힘을 버틸 수가 없네요. 지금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달리면은 그 뭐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들 많이 따라서 할 건데, 이거 뭐 다 떼내야 되고 꺾어져 나오고 겨순 제거하고 다시 겨순들도 다 제거를 하고 있는데 또, 또 이렇게 나옵니다. 어쩔 수 없고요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이제 이거 하면서 그냥 보세요. 이 가지 여기 하나서 여기 하나죠, 나무가. 그냥 얘는 측지가 없어요. 겨순을, 겨순이 없습니다. 그래서 가져가시면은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시면은 잘 벌어져 있습니다. 이게 이런 식으로 고추가 이렇게 쫙 벌어지면은 참 좋아 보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다 고추를 키우실 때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방법은 다 알고 있어요. 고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많이 달지, 방법은 알고는 계신데 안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어쩔 수가 없어요. 여기 이제 제가 이제 또 우리 상추 먹는 것들 이렇게 얘네들은 이제 서양상추입니다. 서양상추. 두 개는 서양상추고요. 여기 또 이제 배추를 심어놨습니다. 이렇게 모종 틔워가지고 씨앗으로 팔아가지고 띄워놨고요. 제가 아까 여기 보시면은 여기 겨순 정리를 안 한 곳이 하나가 있습니다. 정리를 안 해가지고 겨순이, 예, 보세요. 안에가 꽉 막혀, 막혀 있습니다. 이 겨순을 몇 개를 놔둔 거야? 둘, 넷, 여섯 개. 겨순을 여섯 개 놔뒀더니 이 겨순에서도 고추가 달리죠. 안에서도 고추가 달리죠. 그러니까 꽉 막혀 있습니다. 이게 제가 다 빼낸다고 일단은 빼냈는데, 그래서 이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굽어 있어요. 이게 어, 나오지를 못해. 갈 데가 없으니까. 그 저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뒤쪽도 이게 곱게 뻗어 있어야 되는데 저기 굽어져 있어요. 그래서 개수는 원래 제가 네 개만 가져가려고 한 건데 작업이 덜 돼 가지고 이런 게, 이런 게 있습니다. 작업이 아예 안 돼 있는 그 고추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어, 고추가 한두 개씩 있어요. 어, 그래서 제가 지금 순돌이와 대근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보니까 이 척지 발생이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잘 안 돼요. 근데 이제 척지 발생이 잘 된 거는 보세요. 이게 엄청 굵죠. 예, 척지 발생이 돼 가지고 쭉 올라가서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어, 이 순돌이와 대근이가 보니까 척지를 두 개만 딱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초반에 일찍 빨리 정해가지고 척지 두 개만 가져가고 나머지 척지를 다 없애버려야지, 어, 그래 효과가 더 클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키우는 것들을 보시면은 얘네들도 측지를 제거를 안 못했죠. 둘, 넷, 여섯, 일곱 개입니다. 또 측지가 일곱 개. 그 측지가 일곱 개가 되면은 꽉 차버립니다. 이게 다 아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. 아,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이 굵기가 그렇게 안 커져요. 순돌이와 대근 이게 그거 원래 엄청 굵은 종자인데, 그래서 너무 많이 가져간 애들은 안 크고요. 측지를 한두 개만 가져간 애들은 이 보세요. 어마무시합니다. 이거 길이, 굵기 이렇게 돼야 돼. 이렇게 이 정도 돼야 됩니다. 그래서 극대과종이 되는 거죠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 위에 달렸는 것도 엄청 큽니다. 일, 이, 삼, 사 분지, 사 분지 고추고요. 사 분지 고추도 원래 이렇게 이 정도 커야 되는데 너무 많이 달아놨더니 씨알이 작아지는 것도 있고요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마무리를 할게요. 고맙습니다.